4-4교구 정영희 집사님의 간증입니다. 안녕하세요. 4-4교구 정영희 집사입니다. 저는 익산에 살다가 아들이 서울로 대학교를 다니게 되고 딸도 서울로 직장을 다니게 되어 서울로 이사를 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들 졸업과 함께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익산이 아닌 수원으로 이사를 오게 되었습니다. 교회를 정해야 하는데 큰 교회, 작은 교회, 이곳 저곳을 돌며 예배를 드렸고 아는 분의 소개로 명성교회에도 한번 와보라는 권유에 몇 달을 다니다가 등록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낯선 환경에 적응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솔직히 작년에 목사님께서 건축헌금 얘기를 하셨지만 전에 다녔던 교회에서 두 번이나 했었기에 지나치려 했습니다. 하지만 나그네처럼 교회 생활을 할 게 아니라 주인의식을 갖고 우리도 건축헌금과 해외의 교회 건축하는 일에 동참했으면 좋겠다고 남편에게 이야기했을 때 남편도 흔쾌히 찬성해서 기쁜 마음으로 동참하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일주일 뒤에 목사님께서 다시 한번 건축헌금에 동참하자고 말씀하셨을 때 아, 이것이 하느님의 뜻이구나. 더는 지체할 일이 아니구나라는 생각을 했고 작정하고 실천하였습니다. 그러다가 이번에 아들이 수원으로 이사를 오게 되면서 더욱 교회에 충성을 다해야겠다는 다짐과 함께 건축헌금과 해외 비전 헌금을 해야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마음에 거룩한 부담감이 있었는데 실천을 하고 나니 마음의 짐을 내려놓는 것 같았습니다. 지금까지 인도해 주시고 함께하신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리고 앞으로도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